샘이가 그림을 그렸어?
네.
뭐야?
배예요.
배야?
네.
여러 가지 색깔 있는 건 뭐야?
이거요?
음,
이거는 배 사람이 타는 거예요.
배에 사람이 타는 거야?
네. 무대 배려요. 서핑 보드예요. 이건 네?
그거는 뭐야? 배 밑에 있는 그거는 뭐야?
그 론데 그리고 있어요.
그거 뭐야? 색칠하고 있는 거야.
이거요?
어.
론데요?
아, 그건 너야?
네.
빨간색이 배고, 파란색은
이와. 네. 파란색 물.
물이고, 그 다음 노란색은
네. 노란색 배 사람.
배 사람이야?
네. 이거 말이에요?
분홍색은
분홍색 배 사람.
사람이야?
네. 이거 다 이건 사람이 타는 거예요.
음, 멋지네.
이제 비 그거만
형한테 물어봐.
이건 비야? 이거?
그리면 돼요. 비.
뭘 그린다고?
비 그거 이렇게 창문 이렇게 없애주는 그거.
아, 비.
이거야.
뭐 하는데 봄이는?
그거 아, 비 그거 없애준 거 그렸어요.
뭐야, 그거는? 비가 없어진 게 그랬다고?
네.
어디?
잘 안 보여요. 하얀색이에요.
아, 그래. 잘, 제목이 뭐야? 이게 그림의 제목이.
눈의 여왕.
눈의 여왕이야? <laughs> 눈은 나오지도 않는데 뭐 눈의 여왕이야?
네. 이거 하얀색이 다 눈이에요.
아, 배, 배 이름은 뭐야?
눈이에요.
배 이름.
뱀 이름은 나라 가르쳐줄게요.
응?
나라 어느 나라 배인지 알려줄게요.
어느 나라 배야?
미국 배예요.
미국 배야?
네.
음. 봄이 뭐하니?
저 이렇게 엄청 멋지게 그렸죠. 저 봄이도 그려줄 건데.
뭐야 그거는?
네? 배 그리고 있어요.
배를 그리고 있다고?
네. 봄이는 보트예요.
너 피터팬이요?
아니요.
<laughs>
이거 낫대잖아. 이거 낫대, 이거 낫대.
그게 뭔데?
응, 이거 낫대. 어때 눈 나요.
응?
어때? 우와.
뭐야, 뭐냐?
보세요.
뭐야, 그거는?
배요. 벌써 다 했어요.
이게 뭐야?
네.
뭔데?
네?
이게 뭐냐고?
어느 나라 배?
뭐냐고? 샘이가 그린 게.
네.
무슨 배?
어느 나라 배요?
무슨 배야?
미국 배.
미국 배?
아니에요.
봄이 뭐하니?
틀렸어요, 제가. 다른 배예요.
무슨 배야?
이거요? 회색 배요?
아, 이게 회색 배야?
네. 이거, 이거는 캐나다 배예요.
캐나다 배야?
네.
샘이 가져온 거 저거 들고 사진 하나 찍자.
두 개요?
샘이가 처음 어.
우와.